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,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, 이 말씀을 우리는 쉽게 지나쳐서 안 됩니다. 성령에 감동되지 않았더라면 오늘 주의 음성도 주의 거룩하신 모습도 요한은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성령의 감동이 됐다는 말은 어떤 황홀경이나 무아지경에 빠졌다는 말이기보다는 성령의 역사와 인도 가운데 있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성령의 감동이 되어라는 말을 정확하게 우리가 해석하면 첫 번째로는 성령 안에 있었다는 말입니다. 이때 당시에 요한의 삶에서 희망적인 것을 거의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. 눈만 뜨면 보는 게 돌무더기입니다. 눈만 뜨면 자기를 기다리는 것은 채석장의 노동이었습니다. 믿음이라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회의와 의심이 이 요한에게 찾아오지 않았을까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성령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. 두 번째, 성령의 감동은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는 것입니다. 내 육체와 내 육체의 욕망이 내 삶을 주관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나를 다스리시도록 하는 것이 성령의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. 요한은 돌무더기에 있는 동굴 한 곳에서 주의 날을 기억했던 것입니다. 주님께 혼자 예배했던 것입니다. 험난하고 초라한 가운데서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렸던 것입니다. 그때 성령이 그에게 임하고 그 성령께서 요한을 다스리신 것입니다. 그게 성령이 감동되었다는 말입니다. 여러분, 여기서 우리는 예배의 본질을 알 수 있죠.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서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. 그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는 거죠. 이 성령의 감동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두 번째로, 성령의 감동으로 일어나는 일은 어떤 것인가? 본문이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. 첫 번째로는 요한은 주의 음성을 들었습니다. 요한은 성령에 감동하실 때에 나팔 소리와 같은 큰 소리를 들었는데 그 소리가 누구의 소리였습니까? 주님의 소리였습니다. 우리가 성령 안에 있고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. 절망적인 세상, 힘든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고 그 현실을 이길 수 있는 음성을 어디에서 들을 수 있습니까? 주의 음성밖에는 길이 없습니다. 두 번째, 거룩하신 주님을 뵐 수 있습니다. 요한은 금촛대 사이에 계신 거룩하신 주님을 봅니다. 오늘 우리가 성령 안에 있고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 거룩하신 주님을 뵐 수 있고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 세 번째, 성령의 감동이 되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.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. 오늘 성령의 감동이 되었을 때 이 요한은 주께 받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어진 것입니다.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지칠 때가 있습니다. 주님 사랑해도 쓰러질 때가 있어요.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주의 얹은 손입니다. 오른손을 얹으시고 그에게 힘을 주시고 그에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. 우리 대전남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성령의 다스리심을 사모하여 이러한 역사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